하나님과 함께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의 삶에는 끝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나약함이나 유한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은 살과 피를 지닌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육체는 단순히 몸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는 인간의 고집이며 자기 중심적인 욕망과 이기주의를 드러냅니다. 세련되어 보일 수 있고 겉으론 경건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 깊은 곳에 벌거벗은 모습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과의 생명력 있는 관계 없이 인간은 그저 인공의 빛 아래 검은 커튼 뒤에서 살아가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곧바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회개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 말씀은 두 가지를 뜻합니다. 하나는 인간의 수명을 제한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까지 살았던 것을 보면 하나님은 여전히 그 뜻에 따라 누구에게든 생명을 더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시기 전에 충분한 기다림을 선택하셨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멸망이 아닌 생명의 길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내가 유한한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육체를 따라 살기보다 내 안에 계신 주의 영을 따라 살게 하소서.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이 은혜의 시간에 깊이 깨어있게 하소서. 아직 주어져 있는 시간 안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